뭐죠?
그거 포변인가요?
아니요.
약간 아닌데 로마님이랑 매트님만 바뀌었어요.
소변이 아니고 포지션 교환.
여러분 다 디바 할 줄 모르니까 어디 가서 뭐라고 얘기해.
정면으로 갈게요. 자리야, 나이스.
안 돼. 디바를 치료해주고 싶다. 근데 제
그러면 해주시면 됩니다.
겐지 빠진 겐지.
아나 위치가 포지션이 어디지?
우리 빠우라. 근데 아마 위치 그 정도면 돼요.
아, 루시우 개피?
마이스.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또 왜 이래? 선생님,
왜요?
여러분 한조 조심하시고.
왜요, 왜?
아니, 마우스 선생님이 미쳐가지고.
우리 디바.
저 마우스가 이게 연결이 끊기는데, 아예?
리퍼도
여러분 자리야 좀 녹여주십시오. 자리야 반피입니다.
여기 겐지가 오거든요?
자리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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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자리야 개피 개피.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와, 메카 터졌어.
제가 진짜 아나 못하겠네요. 어렵다.
라인 노란색 없어요? 어, 뭐야?
뭐야?
어떻게 벌써 그게 차지?
그니까요. 파라 공원.
아, 아니다. 아나 말고 차라리 제가 야타나 그런 걸로 할게요. 궁만 쓰고.
아니면 제가 아나를 할까요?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그러면 이것만 쓰고 바로 바꿀게요.
저도 포화만 쓰고.
두 분이 합공하시고 변경하시면 되겠다.
어이? Heal me.
어디?
Heal me.
와, 자리야 궁 진짜 상상도 못했다.
겐지 개피, 반피야.
여러분 루시우가 개피 땄어요.
뭐야?
아, 안 돼, 안 돼.
괜찮아요. 우리 메르시 궁 있나?
있어요. 거의 차요.
살고 싶다.
잠깐, 나 내려와 버렸네.
Heal me, heal me please. Thank you.
얘 빠졌어요. 얘 빠졌어요.
이거 그냥 빠르게 궁 주시고 그냥 빨리 해요.
아, 겐지 개피인데.
어딨죠?
겐지 개피인데.
아,
어디에요, 겐지? 아, 겐지
겐지
아유, 우리
진짜.
개피인데. 겐지 개피, 겐지 진짜 개피.
아, 이럴 수가.
스친 죽, 아,
와, 겐지 진짜
스쳤어요. 죽었어요.
아.
아니?
매트님 아나.
어떻게 해요?
아나.
바꿀까요?
네, 아나.
네, 이거 그냥 바꿀게요.
제가 뭐 할까요, 그러면?
파라, 파라, 파라나.
편하신 거 하세요.
저기 메르시 죽었어요.
얘네 위도우 조심하세요.
딜러 중에 아무거나.
한조 빠져.
이거 파라나 솔저, 맥크리 다 될 거.
일단 아나를 주시고.
근데 파라 위도우 있어서 힘들 수도 있어요.
제가 그럼 솔저 할게요.
아, 뭐야 이거! 아, 나 진짜.
뭐야? 빼야 되나?
아니면 지금 뭐야, 겐지가 좀 프리하게 노는데 그거 안 잡히는 것 같은데 맥크리 하실래요?
아, 저 맥크리 진짜 못해서. <laughs> 솔저가 더 나아요, 차라리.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근데 매트니 한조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 <laughs>
아, 한조요?
여기
<laughs>
익숙해졌어요. 라인 아마 궁 있을 것 같은데.
냄.
윈스턴 힐 안 돼요?
벌써 좀.
어디 갔어?
아유, 우리 윈스턴.
뒤로도, 어?
아, 겁나 아파, 위도우.
위도우 정면 1층.
라인 위치 어디에요? 라인 위치 말해요.
저희 거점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위도우는
라인
먹어야 돼요.
정면이고, 아이고!
이거 브리핑!
정면인 네.
침착하게 할게요.
냄.
에?
위도우가 지금, 근데 완전
예.
저희 지금
이거 뺄게요.
프리딜이거든요.
뺄게요, 뺄게요.
이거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못 빠져요. 지금 92초예요. 들어가야 돼. 92%예요.
가고 있습니다.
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안 돼, 도.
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다시 뭔가 진짜 픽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난리 나는데요, 지금? <laughs>
진짜 <laughs> 거의 날.
이게 지금 윈스턴 디바 꺼낸 이점을 전혀 못 뽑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윈스턴 딥 2조 위도
그리고 저희 팀은 디바가 힐러 케어 위주라서 그것만 좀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방벽, 저기 방패 있으니까 방패 위주로 먼저 깨주세요.
와, 어려워.
방패 무조건 깨면 돼요.
네.
이거 힘싸움 밀리니까 방패부터 깨야 돼요.
왼쪽으로 갈게요.
얘네 어디 있죠?
오케이.
위도우 2층에, 아, 겐지가.
우리 솔저 안 보여.
라인 1벤.
Nice 1 밴!
컷.
라인 벌써 없다.
녹여버려, 녹여버려, 녹여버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있어요.
자리야, 자리야 녹여버려.
위도우 봐요, 디바가? 위도우 딴 데로 가요.
뒤에 겐지 있어요.
네, 위도 계속 봐주세요.
Thank you.
네, 이거 거점 쪽으로
겐지 어디 있죠?
네.
빠져요. 우리 디바님 안 보여요?
거점 아나가 먹고 있어요.
위도우 케어 받아요. 와, 메카 터졌어요.
얘 진짜 겐지 진짜 개핀데. 아, 제발.
겐지, 겐지 깊인데. 자리.
메르시 짤.
메르시 컷, 메르시 컷.
거점 먼저.
나이스, 나이스.
겐지가 반피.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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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우리 라인 하고 있어요.
잘랐어요.
잠깐만, 겁나 아파.
우리 라인 1 조금만 계속.
라인, 자리야 잘랐어요.
우리 원일이에요.
얘네 위도우 어디 있죠? 위도우? 위치가 어디지?
위도 잘랐어. 위도 저기, 저기, 우리
위도우 우리 쪽에.
위도 저희 쪽 2층, 저희 쪽 2층.
베이스 2층, 우리 베이스 2층.
짱 무섭다.
우리 베이스 2층 빨리 노려줘요. 이거 제가
지금 때리고는 있는데 제가 한번 가볼까요?
자리야 혹시 궁이 있었나요? 자리야 궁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여기 2층 왔어요. 이거 디바님 오시면
아.
저희 솔저 없어요.
디바님이랑 메르시.
<clears throat>
거점 2층에 위도. 우리 로마님.
지금 솔저 없어요.
아, 위도우 내려가고 겐지가 올라왔네요. 아이고.
잠깐만. 우리 메르시 궁원이에요.
여보, 메카가 없어요.
라인 1벤, 아니, 아나 1벤.
근데 위도우
<laughs> 저거 뭐지?
나이스?
여보, 아나, 개피.
우리 메르시 궁원이에요. 우리 메르시 궁원이요. 죽으세요, 그냥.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안 돼!
살려줘. 너무, 아.
아, 겐지, 미친.
아이고, 궁 있었는데.
이거 뺄까요?
빠져요, 빠져요. 궁 많이 쓰지 말고 빠져요. 궁 많이 쓰지 말고 빠져요.
안 돼! 살고 싶어! 오, 살았다.
무섭다, 무서워. 아, 겐지가 끝까지. 아니, 얘네 뭐야, 얘네 뭐야.
위도우 빠지고 한조 나왔어요.
얘네 뭐야, 여기까지 쫓아와. <laughs> 개 무서워.
아, 진짜 무섭다. <laughs>
아니.
이거 파라 나와도 좋을 것 같긴
어!
영수님?
한데.
이거 얘네 위도우 빠졌어요.
겐지 딸핀데.
위도우 빠지고 한조.
쟤네요? 한조예요? 아, 씨.
아, 아이고.
뭐야, 미친.
쟤네 메르시 없어요.
우리 디바.
응?
쟤네 메르시 없어요.
망치.
엄마?
와, 막.
와우.
<laughs>
거의 뭐 슬라이드 쇼? 아, 아니.
오, 예. 아.
<laughs> 아, 우리 리퍼.
에?
얘네 다 앞에.
아, 있는데 어떡해.
다 넣었어요, 제발.
곤란하다. 뭐야, 한쪽 뭐야.
왼쪽 방에 한조, 왼쪽 방에 한조.
메르시 조심! 메르시.
아씨, 아파.
자리야 짤.
들어가요, 들어가요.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기 냅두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너무 안쪽에 있지 말고 그냥 들어와요. 거점 쪽으로 다.
아, 왼쪽 방에 한조 있어요.
거점 쪽으로 와.
우리 아나님 물려요?
네, 왼쪽 방이요? 왼쪽 방이 어디?
한조 개피.
우리 아나님 봐줘요, 아나님.
어!
여러분, 우리 원일인데, 아이고, 지금 힐러 없어요.
저희 한조를 무시하지
한조
얘 망치
맙시다.
짤.
없나?
아, 얘 왜 여기서 궁을 써?
우리 메르시 궁 있어요.
냄. 좀 근데 저 거점 벗어나서 죽어서.
와, 얘네 메르시, 얘네 메르시.
들어갈게요. 일단.
아유, 참 애매하네.
아유, 성급했.
저,
류요, 류요. 어디로 오는 거지?
아, 겐지!
막을게요. 막고 있을게요.
와, 어떻게 한 번을 못 먹냐?
겐지! 아, 진짜.
와, 자리야.
아, 자살했다!
자리야 힐 케어 쩐다.
아, 뭐야.
들어갈 수 우리 거예요, 우리 거예요. 괜찮아. 저기 자르면 돼.
아, 그래요.
저기 자르면 돼.
여러분, 메르시가 개피였습니다.
우리 아나 물립니다.
이거 뺄게요.
빠질 수 있으면 빠세요. 다 할게.
저 죽을 듯.
죽어서 빠지.
여러분 괜찮아요. 저희 한 턴만 먹으면 돼요.
네. 모여서 갑시다. 저기 자리야 궁 아까 썼고.
여러분, 이거 겐지 견제 전혀 안 돼요.
겐지 뒤에, 메르시 뒤에 겐지.
겐지한테
눈, 아, 아, 뭐야.
메르시 저 위.
쟤 지금 뒤로 올 것 같은데요.
아, <laughs> 진짜 이 자식.
겐지?
감사해요.
저 죽어가요.
<clears throat> 지금 라인 자요, 여기 라인.
죽어도 돼요?
우리 아나 라인.
우리 아나님 물려요.
찍어도 될까요?
메르시 상대 메르시 짤!
아, 아, 아,
찍을게요.
라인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라인 좀 봐주세요, 개피야.
여러분, 라인 개피. 이거 라인 개피.
개피,
오케이, 잡았어. 들어가, 들어가. 잔다, 잔다. 들어가, 들어가요.
아니, 한조 뭐야? <laughs>
어! 아, 죽었어. 저 궁 있는데.
갑시다.
아, 이거 한조.
괜찮아, 들어가줘, 들어가줘.
안 돼.
얘 개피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메르시.
이 한조를 잡아야 돼.
여러분, 라인이 거점에 돌진을.
라인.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막았어요.
아, 트레가 메르시 물어요.
아, 안, 안 돼, 안 돼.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메르시부터.
메르시 없어요. 메르시 잘랐어요.
나이스.
여러분, 류유 조심.
저희 아나 없어요.
류 이상하게 가요?
자리야 잘랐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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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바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 겐지가 너무 우리 힐러들 몰러 혼자서 거의 들어오는데 그게 컷이 안 되거든요, 지금?
네네. 그러면은.
땡깡땡깡 때리실래요?
리퍼로요?
땡깡땡깡.
네.
<laughs>
원래
겐지를요?
<laughs>
리퍼가 트레 겐지 카운터였었는데.
제가요?
네.
저 처음 듣습니다.
에, 뭐, 리퍼로 겐지야. 나쁘지 않아.
네, 리퍼가 근접이라서 리퍼가 더 낫긴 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조져, 조져.
윈스턴 여기 왼쪽에 지금 위에 있거든요.
네.
여러분, 제냐타 나왔으니까, 이런 거
엄마.
아, 낙사,
여러분,
조심하세요.
낙사. 아, 루시우.
루시우.
문사,
어딨죠?
뭐, 윈스턴.
얘네 윈스턴 어디?
메카 농림.
와, 얘네. 여기 또 뒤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이거
와,
픽 바꿔올게요.
라인 빼고, 예, 오케이.
예.
안 돼, 끝까지 온다.
빼고 우리 리퍼 있으니까 괜찮을 거고.
네, 쟤네 근데 야타여서 쟤네 쓰리픽인데요?
얘는 3일이에요, 3일.
뭐지?
미친 거 아닙니까?
3일?
3일.
이거 한 번만 우리가 먹으면은 유지력 괜찮, 뭐야.
쓰리픽.
저기 힘든 그거라서.
와, 너무
뭐야, 누가 아파, 누가 아파.
우선 왼쪽
아픈데?
누가 아파, 힐러? 누가 아파?
여기 윈스턴 계속 여기
모르님 힐한대요.
제가 있어요. 제가 케어해요.
윈스턴 뒤에 있어요. 네.
저거 조져요.
어딨죠?
여러분, 윈스턴 떨궜어요, 1초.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얘 지금 겐지 또 돌았어요, 겐지.
우리 하나님 물려요.
어디 갔어?
우리 아나님 물려?
네.
여기 뒤에 있었는데.
오케이, 뺐어요.
아, 여기 있다.
겐지 위에.
겐지 뒤에.
아, 왜 끊기지? 이거 마우스 연결이 자꾸?
우리 메르시 공원이요.
우리 힐러가 어딨죠?
우리 들어와 줘야 돼요, 과감하게.
리퍼 여기 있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여기 겐지!
여러분, 윈스턴.
들어왔어요.
겐지 메르시 뒤에.
아, 야타 진짜 개피인데.
저 위에 있어요, 위에. 메르시. 아이고.
아, 안 돼. 저 겐지 너무 날뛴다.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겐지 컷이 과하게 안 돼서.
진짜 그러게요.
저 이거 바꿀게요.
도망쳐야겠다.
<laughs>
뭘 해야 되지?
우리 메르시 빠지고 제나타 나왔어요.
제가 리퍼를 뺄까요?
아니요, 리퍼 괜찮아요, 지금.
맞아요. 또 괜찮아요.
솔저 부조화. 제나타 부조화.
선생님이 힐러들 옆에 있으세요.
모르님 뽕 드릴게요.
힐러들 옆에. 걔네.
겐지 부조화.
지금 겐지 진짜 개핀데.
겐지 부조화.
아, 겐지 진짜 개핀데. 저 궁 있거든요.
메르시
메르시, 아,
여기 원숭이 있어요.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여기 뒤에 원숭이. 아, 안 돼!
메르시 부조화.
여러분,
메르시가.
메르시컷, 메르시컷.
뒤에 원숭이.
잡았어요, 잡았어요.
제발.
우리 로마님 물려요. 원숭이 부조화.
여기 원숭이 잘라, 원숭이 잘라. 원숭이 봐, 원숭이 봐.
으아니, 이건 망했다리.
저희 메카 없어요.
가지 않을래, 친구야, 집에?
저 루시오 할게요.
제가 혹시 지금 궁을 쓰면 괜찮나요?
지금 비벼요.
들어가야 돼요, 지금.
아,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거 추가 시간 뜰까? 안 뜰 것 같은데.
아, 아니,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겐지 컷이 너무 안 됐다.
이 새끼 춤추네?
<laughs>